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관련 정책을 지원하는 소재·부품·장비 기술특별위원회가 본격 가동했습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제1회 소재·부품·장비 기술특별위원회를 열고 산하의 실무위원회를 둔다는 내용을 담은 운영 방안과 운영 세칙을 확정했습니다. 회의에서는 소재·부품·장비 R&D 등 현안에 대해서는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공모 없이 부처가 R&D 기관을 지정할 수 있도록 관련 규정을 개정하는 추진 계획에 대한 논의도 진행됐습니다. 한편 특위는 소재·부품·장비 R&D 관련 정책과 투자 전략, 성과 관리 방안 등을 심의 의결하는 민관 합동 조직으로 지난달 출범했습니다. 그럼 여기서 김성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과학기술혁신본부장의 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.
이번에 대책을 수립하면서 보니까 저희가 어느 정도 상당히 경쟁력이 올라와 있습니다. 일반 범용 소재품 장비인 경우에. 그렇지만 특성화된 부분에서는 아직도 좀 신경을 더 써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, 이번 기회를 계기로 해서 아마 이런 부분들이 보완이 될 경우에 새롭게 위기를 기회로 삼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